안녕하세요. 가치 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은 103블럭 인근 원봉공원 조성 예정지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인근에는 이렇게 30여 대 정도의 공용 주차 공간도 있고요. 여기는 지금 원봉공원 조성 예정지 초입 라인에 위치한 상가주택들입니다. 택지 개발지구이고요. 이렇게 중심 상업지까지 약 50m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상권이 활발하게 입점 중이고요. 원봉공원 조성 예정지 초입 라인 상가주택이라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이 보장되는 주택입니다. 특히 오늘 건물은요, 상가 포함 전 세대가 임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상가는 지금 뷰티숍과 부동산이 입점된 상태고요. 위쪽에 지금 임대 세대는 전월세 비율 적절하게 임대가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매수하심과 동시에 수익 발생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자, 그럼 건물 가까이서 물건 정보 안내 도와드립니다. 물건 정보입니다. 대지는 264.7제곱미터 80평이고요. 건평은 524.09제곱미터 160평입니다. 세대 구성은 1층은 상가 2칸, 2층, 3층은 3룸 하나, 2룸 하나, 4층은 주인 세대와 옥탑으로 이루어진 건물 되겠습니다. 그럼 건물 가까이 이동해서 계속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1층 구성은요, 지금 상가가 2칸, 주차 공간 4대, 주출입구, 그 옆쪽으로 상가 전용 화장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상가 앞쪽으로 주차 공간 이렇게 2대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한쪽은 부동산으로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 반대쪽은 지금 뷰티숍으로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인 곳이 지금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주출입구 쪽으로 가는 통로인데요. 이쪽에 주차 공간 2대 해서 모두 4대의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앞면과 측면 모두 그레이톤 벽돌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화단 공간도 눈에 먼저 들어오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주출입구 모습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주출입구 옆쪽으로는 상가 전용 화장실 한 곳이 있고요. 상가 화장실은요, 내부에도 한 곳 더 설치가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분리수거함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도 눈에 보이네요. 전체적인 사이즈나 이런 느낌들 한 번 더 비춰드리고요. 주차 공간 이렇게 두 대로 확보가 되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상가 내부에 화장실 한 곳 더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이쪽은 외부에 있는 화장실 모습인데요. 계단 및 활용한 공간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적절한 사이즈로 화장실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1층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이렇게 경사로로 엘리베이터까지 진출입이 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전기 단자함이나 소방시설들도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옆쪽으로는 템바보드 이용해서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엘리베이터 이렇게 되게 사이즈 좋은 걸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환기창 부분이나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도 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반대편에서 바라본 주출입구 모습, 그리고 이제 2층으로 계단 이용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에 지금 픽스창 겸 환기창 옆쪽으로는 파벽돌 이용해서 인테리어 포인트 한 번 더 주셨고요. 여기는 지금 2층 엘리베이터 공간인데요. 이쪽에 지금 동일한 느낌으로 지금 1층과 동일하게 인테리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2층 세대 구성은요, 3룸 하나, 2룸 하나 구성이고요. 모두 임대가 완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전월세 이렇게 적절하게 나뉘어서 비율 좋게 잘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3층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지금 현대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9인승 엘리베이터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조금 더 넉넉해 보이고요. 자, 그럼 바로 3층 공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층으로 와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지금 복도 공간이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해서요. 답답함이 덜해 보이고요. 그리고 3층 세대 구성 역시 2룸 하나, 3룸 하나 구성입니다. 전체적인 느낌, 사이즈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고 3룸 샘플방 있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룸 전실 모습이고요. 지금 3룸 구조는 방 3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 주방 하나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부 공간 비춰드리면서 멘트 없이 감상 후 저는 바로 주인 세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3룸 샘플방이었고요. 저는 바로 주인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 현관 모습이고요. 천장에 이렇게 라인 조명 두 줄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마감되어져 있고요. 앞쪽에 방화문 공간도 눈에 보입니다. 전실 사이즈와 진짜 전체적으로 현관 모습 한 번 더 비춰드리면서 저는 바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세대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화이트 느낌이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4칸짜리 굉장히 큼지막한 신발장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옆쪽으로는 이렇게 또 수납장이 있는데요. 안쪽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일반적인 이런 칸칸이 신발 여러 가지 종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깊숙한 공간인데요. 대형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입구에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하신 듯한 느낌이고요. 이렇게 수납장도 마련이 되어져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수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실 중문 모습인데요. 굉장히 우아한 느낌으로 중문이 포인트가 되어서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제일 먼저 들어와서 보이는 공간이 주인 세대 거실입니다. 지금 비춰드리는 부분은 소파월 쪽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wainscot 이용해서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 거실 창에는 이렇게 블라인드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부분이나 그리고 아트 월 쪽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느낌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그리고 주인 세대 거실창 기준 북서향이고요. city view이긴 하나 굉장히 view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아트 월 쪽 질감이 눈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굉장히 독특한 모양의 느낌으로 포인트가 되는 아트 월 쪽이고요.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계단 및 활용한 공간으로 이렇게 시스템 창문 느낌으로 들어가져 있는 수납 공간도 확보가 되어져 있고요. 옆쪽도 벽지 마감하지 않고 이렇게 화이트 우드 느낌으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 공간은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에 보통 지금 대형 시스템 장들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져 있는데요. 한번 사이즈 한번 비춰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이쪽 공간은 지금 식탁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벽 쪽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자리 되겠고요. 가스 오븐과 지금 아래쪽에 식기세척기도 적절하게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 공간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방 시스템 가구나 한샘 브랜드 싱크대, 그리고 주방 위쪽으로 블라인드까지 잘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건물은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확실하게 분리가 되는 공간으로 배치가 되어져 있고요. 이게 분리가 되어져 있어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 각각 확보가 되어져 있어서 공간 활용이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건물 같고요. 전체적인 느낌, 디귿자형 주방 느낌, 그리고 스마트 콘센트 부분까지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주방 옆쪽으로 대형 사이즈의 지금 굉장한 넉넉한 공간인 다용도실 공간도 눈에 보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리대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세탁실 공간도 마련이 되어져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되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공간은 이렇게 모든 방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나 한쪽 벽 이용한 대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방마다 사이즈나 인테리어 느낌, 그리고 붙박이 사이즈 거의 동일한 느낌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붙박이가 이렇게 굉장히 잘 들어가져 있어서 수납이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공간은 이렇게 주인 세대 공용 욕실 공간 되겠습니다. 지금 분리 파티션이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에다가 그리고 환기창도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옆쪽에 화이트 타일과 아래쪽은 무게감 있는 그레이 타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매립형 수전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수납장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 공간은 부부룸 공간인데요. 부부룸 공간에는 이렇게 동일한 느낌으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붙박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부부룸에도 이렇게 환기창 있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동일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이렇게 문은 아닌데요. 분리 공간을 하나 더 두셨고요. 반대편에서 사이즈 한 번 더 비춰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 옆쪽 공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쪽 공간은요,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의자나 스툴 같은 거 하나 두시면 굉장히 따로 가구를 준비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의 사이즈로 적절한 곳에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은 부부 욕실 공간이고요. 부부 욕실도 부부 욕실이라고 해서 굉장히 사이즈가 작거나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사이즈도 좋게 잘 나왔고요. 역시 꼭 들어가져야 하는 환기창 부분도 잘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수전 모습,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모습 한 번 더 자세히 비춰드리고요. 사이즈 한 번 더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다음 공간 마지막 방 공간인데요. 들어가자마자 이런 수납장도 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공간을 한번 비춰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고요. 동일한 느낌으로 이렇게 붙박이장도 한쪽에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고요. 저는 바로 다음 공간인 옥탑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탑 계단실이고요. 우드 나무 느낌으로 계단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오른쪽 부분은 옥상으로 나가는 문 되겠습니다. 계단실 위쪽에서 바라본 아래쪽 공간 모습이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천장 부분도 밋밋하지 않게 인테리어 포인트 되고요. 조명 등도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옥탑방도 층고 굉장히 높고 좋습니다. 생활하시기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바닥은 폴리식 타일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에어컨도 설치가 벽걸이로 되어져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전체적인 사이즈 비춰드리고 바로 수익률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도가격 17억 원, 융자 8억 2천만 원, 보증금 4억 9,500만 원, 실인수금은 3억 8,500만 원에 인수 가능하신 물건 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 140만 원의 순수익이 발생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수익률은 4.36% 나오는 건물 되겠습니다. 매도가격 절충 시 수익률은 5% 이상 가능하실 것으로 보이고요. 4% 이상 이자 지원분 가능하실 경우에는요, 월 수익이 277만원 가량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세대의 전세를 월세 전환 시 700만원 이상의 월세 수입이 가능하실 물건입니다.
지금 5층 계단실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본 건물은 이렇게 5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운행이 되는 건물이고요. 보통 주인 세대에서 바로 이렇게 전실에서 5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이 연결되어져 있는데 오늘 건물은 이렇게 독립된 공간으로 되어져 있지는 않고요. 옥상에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요, 이렇게 엘리베이터 4층 공간과 주인 세대에 들어가는 입구 방화문 공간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건물 한번 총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남지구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 드렸는데요. 매수하심과 동시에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물건들 위주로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 소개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상가주택 매매 시 가장 고민스러워하는 부분이 상가의 공실 부분인데 오늘 건물은 상가도 두 칸으로 분할되어 임대가 완료가 되어서 매수 시 위험 부담도 없고 매수하심과 동시에 수익이 발생 가능하실 건물입니다. 또한 인근 신축 시세 대비 저렴한 매가로 나온 물건으로 103블록 원본공원 조성 예정지 초입라인에 위치한 건물로 주거시 만족도가 가장 좋을 것으로 예상하는 위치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치 있는 공간 SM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